시작. 예. 나 진짜 방금 무슨 서류를 뭐 어쩌라고. 무빙. 일단은 먹을 게 필요하기 때문에 역시 먹을 게 필요해서 소를 일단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소부터 잡자. 소부터. 제가 방송하는 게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그럼 그렇죠? 방송하는 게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반을 잘라서 이렇게 놔주고, 이거 곡괭이 하나 하고 두 개. 오케이! 좋아. 이대로 얘 죽여주면 돼요. 나이스. 이리와. 이리와. 아, 예. 뭐야, 잠깐만, 잠깐만. 역시 대단한 무빙이군. 야, 두 마리 죽였는데 벌써. 아, 잠깐만, 튀지 마봐. 좀, 아씨. 내고도 봐. 헐. 와, 내고도 봐. 내고도 봐. 이 송생키들랑. 뭐 아무도 못 잡아? 오케이, 이렇게 잡아. 아, 야, 자, 얘까지 잡으면, 아니야, 쟤까지 잡으면 이게 끝날 거예요. 내고도가. 그럼 쟤까지 잡고 이제 광산, 나무 캔 다음에 광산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오케이, 좋았어. 마지막은 주먹으로 때렸거든요? 제가 주먹 힘이 얼마나 되나는데. 역시 쩔어. 좋아. <laughs> 이거 두 개, 이거 캐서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또 석탄이 없으면 목탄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하고 가야 된다는 아주 불편하고 불편한 진실이 하나 있죠. 이거를 정리 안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네? 그분, 저분.
아, 내가 저번에 마크에서 뒤졌지. 몇 번 죽었더라? 두 번 죽었지? 근데 그래가지고 그때 제 멘탈이 참, 음? 나 멘탈 굉장히 강한데 멘탈이 깨졌었어요. 두 번이나 죽으니까 얼마나 짜증나겠어, 그치? 이거를, 뭐야, 여기 뭔가 좀 밝아진 것 같아. 이거를 이렇게, 제가 요즘 패션에 관심이 많아서 이걸 꺼주면, 좋았어. 딱 3개 캐서 나무 곡괭이 빨리 버려줘야 돼요. 이거는 정말 쓰레기예요. 쓸모가 아예 없어요. 검도 버려주면 돼요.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걸 어디다 버리냐? 그냥 여기다가 완전 많이 판 다음에 칵 하면 돼요. 안 돼. 야, 내가 쓰레기통 만들었는데 쓰레기통이 부셔, 아니, 씨. 쓰레기통이 참 맛깔나게 없어졌. 됐다. 오알이다. 이렇게 뭐 배치하면 되겠죠 뭐. 이거를 또 캐줘야 돼요. 좋아, 도망쳐. 도망쳐. 화로가 터진다. 터지면 내 모가지도 날아가겠지. 까! 죄송합니다. 여기가 아마도 Y, 뭐야, 왜 이래. 아, 왜 스크린샷 찍고 난리야. 스크린샷 찍었어, 스크린샷. 이래서 너가 안 되는 거야. 여기 올라가서 화로에서 고기를 꺼내서 먹어주면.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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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좀 운동을 해야 돼요. 운동을 안 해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나! 내가 곡괭이로 좀비 머리 찍지. 그럼 이렇게 되지. 요. 이걸 어떻게 막냐? 이렇게. 이거 설마 갱이를 거꾸로도 이렇게 찍을 수 있나? 이렇게. 뚜두두둔 뚜뚜. 좋아, 가자. 하루 됐냐? 아휴, 내가 이렇지 뭐. 좋았어. 뚜두두둔 뚜루뚜룬 따빠빰 빰빠바바밤 빰빠바바밤. 이럴 때 틀 수 있는 브금이 없냐? 왜 없지? 오케이, 계속해. 계속하면 언젠가 낙이 오겠지. 고생 끝에 낙이 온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난 다이아몬드 캐고 밖에 나가자마자 몬스터에 맞아 죽겠지. 나! 아니 뭐 암튼. 뚜두뚜두두두두뚜. 빰빰빰빰빰빰빰빰. 아, 지금쯤 뭔가 나와야 되는데. 근데 마크 효과음이 너무 작은 거 아닌가? 브금 소리 커요? 크진 않겠지. 아, 왜 석탄도 안 나와? 내가 땅을 잘못 골랐나봐. 야, 이래가지고 여기 내려온, 아, 나이스! 그렇지! 우선 석탄을 제일 먼저 캐야 돼요. 왜냐면 석탄이 정말 중요한데 이거 마크 초반에 귀찮다고 안 캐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 나중에 후회합니다.
그래서 곡괭이도 두 개, 한 개 더 만드는 게 좋겠군요. 빨리 이거를 캐서 딱 내려가주면 다이아몬드가 딱 나오고 그 아래 바로 용암이 딱 있겠죠. 근데 거기 빠져 죽는 거야. 또! 와, 무슨 맨날 죽어. 어? 올라갈 수가 없음. 뚜루뚜뚜 바라바라바바바람바라바라바라빰빰바라빰빰빰 빠라빠빠빠바. 아, 좋아. 여기서 꿀장소 11 Y11. 옛날에 Y12에서 잘 나왔지만 지금 Y11에서 더 잘 나온다고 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맨날 Y11에서 캐죠. 그래서 맨날 나오는 게 다이아몬드인데, 그리고 또 맨날 나오는 거 용암이 나오죠. 오늘 생각보다 안 캐지나 본데? 에휴, 역시. 아, 근데 뭐 철도 안 나오냐? 나 지금까지 철 안 나온 게 신기한데? 우와. 무슨 지금까지 redstone 나오네. 철은 안 나오고. 아니, 뭔 철이 나와야지 뭘 하든 말든 한데. 철이 언제 나올까? BJ 황어 철을 캐러 여행을 떠나다 라는 영화 찍기 싫으면 빨리 철 나오면 좋겠는데. 하, 앞길이 걱정되는구만. 아, 언제 나오냐? 와, 나 돌만 캐다 갈 것 같은데? 돌만 캐다 갈 것 같아, 나. 저기가 그 도배인가요? 설마. 아, 왜 안 나오지? 괜찮습니다. 언젠가 나올 거니까요, 뭐. 언젠가 나올 거야, 언젠가. 뭐야. 아, 뭐죠? 아, 나. 아. 기본 블랙 먹어야겠다.
아, 왜 철이 안 나올까? 철만 안 나오는데 지금? 철만 안 나와요. 철만. 철만. 이야, 멋지다. 지금까지 철도 안 나오고. 야, 부활. 야, 그래, 철 캐러 일단 위로 올라갔다가 나중에 다이아몬드 캐러 와죠. 아, 와, 나. 와. 와, 야, 무슨, 와. 내가 여기서 철 안 나오면 용암에 내 몸을 던진다. 그래서 나이스! 보였습니까? 제가 여기서 철 나온다 했죠? 이게 대단한 제, 어? 이게 바로 제 감의, 광물 탐지기입니다. 호호호호호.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죄송합니다. 오케이, 일단 이 철을 기분 야, 뭐 한 개밖에 없냐? 아, 역시 역시. 신은 날 버리지 않습니다. 신은 절 버리지 않아요. 아, 행복해. 그것도 딱 4개. 아하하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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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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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석탄은 금곡갱이나 철곡갱이나 다이아곡갱이 캐는 걸 추천할게요. 금곡갱이가 뭐가 좋느냐? 캐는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뭐든지 캐는 속도가 되게 빨라요. 성능은 좋은데 내구성이 쓰레기예요. 만약에 내구성이 다이아몬드잖아요? 그러면 금곡갱이만 쓸 거예요, 아마. 어? 금곡갱이가 철을 캘 수 있나? 아무튼 못 캐는 걸로 아는데, redstone도 못 캐는 걸로 아는데, 암튼 금곡갱이가 다이아곡갱이 내구성이면 석탄 캘 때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야, 잠깐만, 나 몇까지 내려왔냐? 이거 아닌데? 여기 아니야. 멍충아. 그래, 여기. 네, 여기를 쭉 가다 보면 분명히 뭔가 나옵니다. 야, 잠깐만, 여기서 뭔가 좀 굽고 가줘야 될 것 같아. 분명히 아, 여기서 분명히 이거 하나 더 만든 다음에, 곡괭이는 이미 만들 거니까 이거 두 개, 두, 세 개, 세 개만 더 만들죠, 세 개. 뿅, 뿅. 딱 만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정리를 해줘야 돼요. 정리 안 하면 뭔가 좀 어지럽더라고. 그래서 정리해주면서 해야 됩니다. 이거 정리 안 해주면 배가 어지러워요. 배가 어지럽다고 하는 건가? 울렁거리는 거 아니에요, 배가 원래? 말 사용법이 잘못됐구만. 아, 코 간지러. <coughs> 아. 뭐야? 뭐지? 왜 화로가 5개지? 그렇지. 철을 쓰고, 철로 철을 캐면 철이 철철 나와요. 그래서 철로 캐야 돼요. 철 딱 하잖아요? 이거는 제가 철 마스터기 때문에 철로 캐면 철이 철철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철이 더 좋아요. Redstone 바로 아래 철. 아니네, 없네. 아, 없다. 아, 제가 귀찮아서 안 캐는데 여러분 이 흙도 다 캐보세요. 인터넷 교육 보니까 무슨 흙을 다 캐면 철이 나올 확률이 꽤 높다 그러던데 저는 귀찮기 때문에 안 캡니다. 시끄러워. 와, 네, 그래 철은 캤네요. 그래도. 잠시만요.
부산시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206동 2층 대치나무 도서관에서 노래교실을 마련을 했습니다.
아, 뭐야.
노래교실에 관심 있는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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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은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206동 2층 도서관에서 노래교실 마련을 실시합니다.
오, 여기는 물이 세구만. 으, 으. 이거 왜 안 없어지지? 얍.
노래교실 관심 있는
짜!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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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좋은 생각 하나 했다.
이상 여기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역시 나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일단은 곡괭이 하나 딱 만듭니다. 곡괭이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두 개를 딱 뽑아서 양동이를 만들면 돼요. 양동이 만들잖아요? 그럼 물 따위 저한테 뭐, 제가 물에 카운터가 됩니다. 그래, 카운터. 이득이에요. 그러면.
훗자. 좋아, 가죠. 나 지금까지 검을 안 썼는데 뭐지 이게? 잠시만요. 이거를 어려움인데 몬스터가 안 나와. 신기하게. 오늘따라 왜 몬스터가 안 나올까요? 몬스터가 정말 안 나오는군요. 오! 오, 올라가! 안 돼! 라, 라, 라. 아, 나 그것도 다운받을걸. 에스카이. 그 뭐냐, 뭔 노래냐? 그 도화할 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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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건 너무 뜨겁죠, 이거는. 오케이. 잠깐만. 왜 안 눌러? 내가 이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냐면, 이렇게 헤쳐나가면 됩니다. 야, 나 머리 좋다. 머리 좋아. 저 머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를, 아니지, 아니지. 여기에 뭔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뿌려주면. 안녕하세요. 아, 여기에 석탄을 캐고 딱 보면 뭔가가 있어요. 보세요. 제 예지력을 믿으세요. 분명히 이쪽으로 쭉 가다 지금 Y9잖아요? 그러면 여기 또 올라가요. 그 다음에 redstone 다 캔 다음에 redstone 다 캐줍니다. 그 다음에 야, redstone 왜 이렇게 많지? 뭐지? Redstone 왜 이렇게 많지? Redstone 많은 경우가 이렇게 흔하지 않거든요? 근데 redstone이 굉장히 많네요. 이야. 그러니까 이쪽을 쭉 가다 보면 내 감이야 이거는. 이쪽을 쭉 가다 보면 다이아몬드가 여긴 어디야? 어? 일로 쭉 가다 보면 분명히 아까 불안한데 여기? 여기 뭔가 좀 불안한데? 아, 여기 막혔다. 괜찮아, 이쪽 옆으로 가면 돼요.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 세상은. 저처럼. 역시 긍정적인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분명히 다이아몬드가 나올 때가 됐는데 내가 이 시간 동안 다이아몬드 못 캔 게 참, 좀 뭐지? 뭐라 그래야 되냐? 네, 지금 이 시간까지 다이아몬드 못 캔 게 그거예요. 좀 다이아몬드를 못 캤으니까 철이라도 많이 캐줘야죠. 야, 철 몇 개냐? 야, 철 넘쳐요. 아, 철로 캐니까 이런 거, 제 감을 믿으라 했죠, 제가. 보세요. 제 감을 믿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 여기 이게 딱 올라가다 보면 분명히 뭔가 딱 나오게 돼 있어. 앞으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쭉 가다 보면 뭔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 이제 철곡갱이도 거의 다 썼고. 그래, 철곡갱이 다 썼으니까 나와야지. 나와야죠. 나와야지. 다이아몬드 나와야지. 아, 오늘도 황어커비는 다이아몬드 캐러 여행을 떠납니다. 다이아몬드 캘 수 있을까요? 굉장히 기대를 부풀어 안고 가는 황어입니다. 뜨뜨뜨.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그래도 헤쳐나가는 황어. 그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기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많이 봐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